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쵸쵸우입니다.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은 슈 세계관 이해하기 그리고 슈 애니메이션 같이 봐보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지금까지 슈 게임을 여러가지 플레이해서 업로드를 했었는데, 아니 그래서 도대체 슈가 뭐하는 애야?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아, 슈는 제가 어렸을 때, 그러니까 한 십 년 전 <laughs> 그 정도 돼요. 한 십 년 전에 유행을 했던 플래시 게임인데, 이제 이 슈 세계관이라는 게 또 있거든요. 이게 애니메이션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등장인물들을 베이스로 해서 여러가지 게임이 나온 겁니다. 이 슈 게임에 나오는 등장인물들이 여러 명이 있는데, 오늘은 그 등장인물들을 한번 가볍게 살펴보고 그 다음에 슈 애니메이션까지 함께 시청해볼 예정입니다. 자, 여기에 보면 슈와 빈이 있고, 얘네 둘은 뭐라고 해야 되지? 아이돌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때 당시에는 아이돌이 아니고 아바타 스타라고 불렀었는데, 어쨌든 그냥 아이돌 비슷한 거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슈 주변의 친구들이 이렇게 멋있는 포즈를 지으면서 앉아있죠. 자, 그러면 왼쪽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석이, 석, 열두 살. <laughs> 아니, 아니 이렇게 나이가 어렸어? 아, 난 몰랐네. 여튼 어렸을 때 미국에 다녀와서 다른 아이들보다 한 살 나이가 많고 브라보 학교의 싸움짱이래. 아, 정말? 아, 이렇게 무서운 애인 줄은 몰랐네요. 여튼 무섭고 터프하나 여리고 순수함. 아니 근데 싸움짱이라며. <laughs> 아니 싸움짱인데 여리고 순수하다고? 아, 쉽지 않네. 아, 뭔가 반전 매력 같은 게 있는 친구고 슈의 단짝인 초이를 좋아한다고 하네요. 지금 윙크를 엄청나게 보내고 있어요. 제 기억으론 얘가 초이거든요. 이 슈의 뭐라고 해야 되지? 단짝 친구 같은 애입니다. 자, 이렇게 애정전선이 요렇게 이어지고 있고, 이 옆에 시미. 시미는 제 기억으로 어 맞아 맞아 빈의 여동생이에요. 깜찍하고 발랄하고 사랑스러운 캐릭터. 오빠의 단짝 친구인 혁이를 또 짝사랑한다. 와. <laughs> 와, 이렇게 지금 하트 날아가는 거 보이시나요? 아홉 살이지만 지금 아주 그냥 불타는 사랑을 하고 있는 그런 친구입니다. 자, 그리고 초이, 제가 제일 좋아했던 캐릭터 중에 한 명이에요. 열한 살, 초등학교 삼 학년이고 슈의 어린 시절부터의 단짝 친구입니다. 마음이 여리고 순수하며 무지무지 착한 성격. 근데 얘가 조금 연약한 캐릭터라고 해야 되나? 좀 이렇게 바람이 불어도 쓰러질 것 같은 연약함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로, 그때 당시에는 조금 이런 여리여리 청순파를 좋아하는 애들에게는 인기가 아주 많았죠. 자, 여튼 초이는 슈의 친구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얘는 에리예요. 에리. 에리는 열한 살, 슈와 같은 반이고 반장입니다. 근데 슈를 별로 안 좋아해요. 왜냐하면 남자친구 빈을 좋아하기 때문이죠. 근데 웃긴 게 빈의 단짝 친구인 우기, 아, 내 기억으로는 얘인데 얘한테 짝사랑을 받고 있어요. 그러니까 삼각관계인 거지. <laughs> <laughs> 아니, 삼각관계인데 빈은 슈랑 사겨. 근데 에리는 또 빈을 좋아해. 막 이런 느낌의 굉장히 얽히고 설킨 애정 라인이 있어요. 저 어렸을 때는 너무 막 서로 좋아하고 싫어하고 이래가지고 그냥 나중에 가서는 이해를 포기했는데, 어쨌든 에리라는 친구도 있고요. 리아, 아 저는 얘도 은근 좋아했어요. 얘는 이제 슈와 동갑이고 같은 반 친구인데 좀 공주병이 있는 애거든요. <laughs> 아니 근데 얘가 은근 웃겨가지고 좋아했어. 개그캐예요. 모든 여자들이 좋아하는 준을 좋아함. 근데 얘는 의외로 빈을 사랑하지 않고 얘 준, 여기에 팔짱 끼고 있는 이 친구를 좋아합니다. 그리고 준 역시 자신을 곧 좋아하게 될 것이라고 백 퍼센트 확신하고 있음. 이 문구를 보면 아시겠지만 얘는 굉장히 자신감이 넘치고 조금 나를 제일 좋아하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자, 그리고 얘 준, 얘가 진짜 웃겼어. 한번 보세요. 준 열한 살. 브라보 학교 여학생들의 우상, 말이 없고 조용한 성격, 어딘가 차갑고 우울해 보임이라고 하는데 지금 이 옷차림과 표정을 보면 절대 그래 보이지 않거든요. 근데 여튼 컨셉상 그렇다는 뜻입니다. 아 그리고 얘는 빈이랑 이렇게 투탑으로 제일 인기가 많은 이제 남학생 중 한 명이었어요. 그리고 리아가 자기를 짝사랑하는 거 알고 있는데 준은 좀 이렇게 부담스러워서 아, 아 나는 좀 이런 식으로 피하는 그런 캐릭터였습니다. <laughs> 자, 아 여튼 아주 그냥 화려한 패션 센스를 가지고 있고요. 혁이, 얘는 어, 슈를 굉장히 좋아하는 혁. 아, 기억이 잘 안 나네. 엑스트라인가? <laughs> 열한 살이고 모든 여자들에게 잘해주는 느끼한 바람둥이라고 하네요. 근데 슈를 향한 마음만은 진심이라고 함 이라고 하는데, 아니 <laughs> 모든 여자한테 잘해주는 바람둥이라고 해놓고서는 무슨 어, 슈를 향한 마음만 진심이야. 이런 거 믿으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여튼 제 기억 속에서도 잘 기억이 안 나는 걸 보니까 그냥 엑스트라였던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우기, 얘는 은근 자주 나왔어. 얘는 이제 비니랑 또 단짝 친구인 친구예요. 에리를 좋아하고 있고 에리가 나쁜 사고를 쳤을 때 몰래 수습해줘. 그러니까 완전 얘는 순정파야. 근데 아까 전에 읽었다시피 에리는 또 빈을 좋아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친구지만 아, 좀 질투를 하는 그런 캐릭터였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등장인물 설명도 읽었겠다. 대망의 슈 애니메이션 일 화 한번 같이 보러 가볼까요? 오, 시작한다. <laughs> 자, 내 이름은 슈. 하지만 이건 아바타스타로 활동 중일 때 내 이름, 본명은 수이인데 얘가 아바타스타인 걸 반 친구들은 몰라요. 왜냐하면은 자 보세요. 오! 변신한다, 변신! 오케이! <laughs> 자, 이렇게 수위에서 슈의 모습으로 변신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뭐 마법 능력 같은 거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는데 제 기억으로는 무슨 화장으로 이렇게 변한다 이런 컨셉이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자, 여튼 요리 프로그램의 엠씨로 이제 발탁이 되었고, 아, 잘 부탁해요 저도 하면서 이제 인사를 나누고 있죠. 아, 요리 프로 문제 없죠. 호호호. 근데 요리를 한 번도 안 해봤어. <laughs> 지금 큰일 났죠? 어? 근데 라이벌 방송국에서 우리 방송을 베낀 프로그램을 런칭을 했고 심지어 거기에 엠씨가 리아랑 빈이야. 아, 지금 충격 먹은 슈의 모습. 지금 실망하고 집으로 돌아왔어. 헤헤, 안녕 슈. 아, 빈이 이렇게 인사를 하고 있고요. 무슨 일이니? 지금 화가 나가지고 지금 아주 퉁명스럽죠? 아, 근데 기획사 측에서 강요했대. 어쩔 수 없는 일인 거 알지만 섭섭해 하면서 지금 <laughs> 슈가 감정을 얘기하고 있죠. 아, 근데 빈이 미안하대. <laughs> 와, 한 대 맞으면 용서해줄게. 와, 이거 선택지 말아마신 거 봐라. <laughs> 아. 자, 여러분, 도대체 왜 슈게임이 그렇게 인기가 많았는지 아시겠죠? 이 자극적인 선택지 보세요. 이거 어떻게 선택을 A로 합니까? 이거 무조건 B지. 자, 한 대 맞으면 용서해줄게 하고 빈의 뺨을 때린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빈, 너 오늘 아침에 드라마 보고 왔니? <laughs> 드라마 보고 왔으니까 아, 한 대 맞으면 용서해줄게. 자, 엥? <laughs> 아! 빈이 맞겠다고 하지도 않았는데 그냥 냅다 뺨을 때려버리는 아, 슈. 아주 그냥 뭐, 멋진 친구라고 해야 되나? 아, 아, 근데 빈이 이렇게 과자와 함께 편지까지 준비했어. 아니 근데 슈 <laughs> 미안하다고 말 안 하는 거야? 아, 슈 대단한 친구죠. 자, 여튼 상자 안에 간식을 또 선택할 수가 있는데 음, 저는 개인적으로 초코칩 쿠키를 좋아하기 때문에 초코칩 쿠키로 선택해 주도록 할게요. 자, 리아와 빈의 럭셔리 디너쇼. 와, 얘네들 디너쇼 지금 시청률 오십 퍼센트예요. <laughs> 장난 아니죠. 아, 저도 쟤네들의 이제 시청률에 지지 않도록 열심히 쿠키를 한번 만들어 봐야 됩니다. 자, 요리 순서 안내에 따라서 재료를 한번 클릭해 보라고 하네요. 자, 오케이. 스타트. 자, 볼에 버터와 설탕을 넣고 잘 젓는다. 오케이, 오케이. 저거 뭘까? 자, 와, 시청률. <laughs> 와, 이렇게 반죽만 하는데 시청률 이십 퍼센트야. 와, 대단하다. 자, 그리고 베이킹 카우-, 파우더랑 소금 넣고 초콜릿 넣으면은 지금 시청률 사십 퍼센트입니다. 자, 이 시대 때는 유튜브가 없어서 그런지 지금 사람들이 <laughs> 초코칩 쿠키 만드는 거를 아, 사십 퍼센트나 보고 있어요. 정말 대단한 인기죠. 자, 그리고 반죽에, 어, 땅콩이랑 초코를 넣고 오븐에 넣고 구우면은 와, 완성! 자, 그리고 왜인지 모르겠는데 사람들이 이렇게 환호성을 보내고 있고요. 자, 어머! 비, 비나, 어떻게 여기에? 쇼의 성공을 축하해. 리아가 화가 나서 프로그램을 그만두겠대. 와, 리아 이 친구 <laughs> 프로 맞아? 야, 이때 연예계는 아주 그냥 막장이었나 보네요.
자, 이렇게 아바타 스타 슈 일 화 슈와 리아의 대결편 아주 그냥 재밌게 시청을 했고요. 이 막장 드라마의 향기는 시대를 불문하고 언제나 아주 즐겁게 시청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아, 이거 이 화도 또 궁금해지네. 아, 여튼 오늘은 이렇게 여러분들과 가볍게 슈 세계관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보기 위해서 아, 일 화까지만 시청을 해봤고요. 만약에 반응이 좋다면은 이 화나 삼 화도 여러분들과 같이 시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궁금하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해줘, 해줘, 해줘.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